지금 이 시기 놓치면 진짜 위험해질 수 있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연애의 자격 가람쌤이에요. 한없이 다정하고 영원히 날 사랑해줄 것 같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표현도 줄어들고 대화도 시큰둥해졌다고요? 심지어 시간을 달라고 했다고요? 이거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그리고 또 이런 사람한테 진짜로 시간을 줘야 할지 아니면 붙잡아야 할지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핵심들 쫙 짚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권태기 극복법 첫 번째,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아니, 먼저 좋다고 쫓아다닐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시간 갖자? 옛날에 지용 오빠 말 틀린 거 하나 없다고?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에 넌 변했지야 뭐야. 그런데 또 잘 생각해보면 상대도 상대 나름의 마음이 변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쩌면 시간을 갖자는 것 또한 그 사람의 노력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래! 이렇게 시간을 무한대로 주면 될까요? 절대 안 되겠죠. 상대가 시간을 가져야만 했던 이유, 우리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봐야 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도 치열하게 생각하고 고민해봐야 돼요. 자주 부딪혔던 갈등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이상 부딪히지 않을 수 있었을까? 애초에 우리가 만나고 있는 이 상태가 너무 즐겁고 행복했다면 생각할 시간을 가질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슬프지만 상대는 우리와 함께하는 시간이 넷플릭스 보거나 친구들 만나거나 혼자 쉬는 시간에 비해서 크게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가 왜 그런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이미 연애의 피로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시간을 가지면서 아, 역시 혼자인 게 편하네, 이 생각을 하는 순간 이별은 확정되니까요. 상황은 바뀌는 게 없고 부정적인 요소만 가득하다면 그렇게 시간을 다 보내고 온 상대는 이별을 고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문제였는지를 근본 원인부터 알아야 해결을 하겠죠. 권태기 극복법 두 번째, 잦은 갈등 이유 살펴보고 해결하기. 너무나도 당연한 부분인데 생각보다 우리가 자주 놓치는 부분이죠. 연애 초반부터 지금까지 나는 과연 변한 게 없을까요? 그리고 또 반복됐던 문제들은 무엇일까요? 내가 되었든 상대가 되었든 서로 서운함이 자주 언급되었던 부분이라든지, 서운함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반복됐던 말들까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개선이 되지 않고 반복되었다면 결국 상대는 포기 상태가 돼요. 기대하고 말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그렇다고 바로 헤어지기엔 상대도 아직 자신의 마음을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두면서 의무적인 관계만 이어갈 수 있죠. 문제는 이 과정에서 서로 지치게 된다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 나랑 안 맞는다, 헤어지는 것밖엔 답이 없다. 이때 이별을 선택하는 거고요. 만약 이런 상태까지 왔다면 우리가 보여줘야 될 모습은 계속 반복되었던 문제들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을 거란 확신을 심어주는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저 감정적으로 호소하고 매달려서 해결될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상대방도 이미 지치고 에너지가 없는 상태인데 이런 사람한테 짐을 더 얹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상대가 나를 만날 수밖에 없는 이유, 상대에게 내가 필요한 이유, 그리고 나 또한 상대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상대에게 다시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아, 그리고 이런 갈등이 전혀 없었는데도 상대가 시간 갖자고 했다. 이건 도대체 왜 그러냐고 질문해 주시는데, 이때는 혹시 내가 연애 초반에 비해 살이 쪘다거나 자기 개발하는 활동을 멈추고 게임만 했다든가 이런 외모, 자기 관리에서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서 매력도가 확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혹은 나도 알게 모르게 상대가 확 정떨어질 만한 행동을 했다든지. 하지만 이건 정확한 핵심을 짚어보긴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괜히 열심히 살 빼서 상대방한테 갔더니 그냥 살 좀 빠진 전애인이 될 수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잘못 짚기도 하고 권태기로 착각하시기도 하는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보내주세요. 같이 의논해 드릴게요. 권태기 극복법 세 번째, 상대를 존중하는 모습 보여주기. 사람들은 누구나 저마다의 경험을 통해서 지금의 내가 되었어요. 우리는 서로 각각 다 다른 사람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를 이해하고 존중해줘야 돼요. 이게 근데 말은 쉬운데 연애에서는 이게 왜 잘 안 될까요? 그죠? 그건 바로 동일시라는 욕구 때문이에요. 동일시는 쉽게 말해서 나는 너, 너는 나이길 바라는 마음인데요. 연애 초반에는 너도 나도 하면서 상대에게 맞추려는 강박적 동일시가 일어나고, 관계 안정기 이후에는 상대가 나에게 맞춰주길 바라는 히스테릭 동일시가 일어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와 다름을 이해하지 않은 채로 맞추려고 갈등을 만들 게 아니라 이 사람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존중해 주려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상대는 뭐가 달라진 거지? 분명 예전에 대화가 겉돌았는데 이제 통하네? 이런 생각이 들 때 상대도 에너지가 생기게 되고, 이때 드디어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의사를 표현하기 시작할 거예요. 관련해서는 이 영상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은 권태기를 빠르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은 컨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